요즘에 중견기업들의 연봉이 초봉이 얼마인지는 아시죠? 피디님도. 한 3천에서 4천만 원 정도? 뭐 그 정도가 나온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3, 4천 정도 받는 사람들 연봉으로 치는 거니까, 그러면 세금을 제외하고 그럼 내가 on hand로다가 손에 쥐는 돈은 250 정도, 그죠?
한 250에서 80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내가 사회초년생이야. 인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어. 그래서 인서울에 있는 대학을 들어가서 뭐 대학 바로 4년 안에 졸업을 하나요, 요즘 분들? 뭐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뭐 군대도 한번 갔다 오고, 그죠? 그리고 학교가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편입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중간에 잠깐 뭐 인턴 같은 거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보통 대학이 요즘에는 뭐 4년, 5년, 6년 뭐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 그러면 사회 초년생이라고 해도 그들의 나이는 벌써 이미 26, 7 이렇게 해서 보통 사회로 나와요. 그 중견기업 들어가는 것도 쉽지가 않아. 근데 난 또 내가 너무 웃기게 봤던 거는 뭐냐면 요즘에 인터넷에서 떠도는 말 중에 이제 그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300충? <laughs> 맨 처음에 뭐 300충 뭐 이제 그런 글들이 있어서, 저는 그래도 이 일을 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그런 글이라든가 아니면 그들이 관심 갖는 거 이런 걸 제가 좀 찾아본단 말이에요. 300충은 뭐야? 그래서 그걸 찾아봤어. 깜짝 놀랐어요. 300만 원 버는 사람은 다 벌레 새끼야? 다 죽어야 돼? <laughs> 요즘 남성분들이, 제가 얼마 전에도 그 일본에 대한 그런 유튜브를 올렸잖아요. 우리는 회사는 외국 진행을 하진 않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올렸던 거는 뭐냐면, 내가 내 회원을 갖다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와서 저한테 얘기를 해요. 바깥에서 제가 소개팅을 했는데요, 미팅을 했는데요, 여자를 만났는데요, 여자가 차 안에 그 아파트 스티커 있잖아요. 그렇게 좋은 아파트는 아니었었나 봐요. 그 아파트 스티커를 보면서 어머, 거기 사세요? 그러더래. 그럼 어떻게 스캔을 언제 하냐? 그렇게 빨로? 그거를 보고서는 그러더라는 거야. 나 너무 입장에서 너무너무 기가 막힌 거지. 너무 기분이 나빴다라는, 불쾌했다라는 거지. 내가 왜 거기 사는데 뭐?
그래, 사준 것도 아니면서.
내 말이. 그 남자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기분 나쁘지. 나하고 나하고 소개팅 자리에서 난 너를 데려다 주려고 차를 데리고 왔는데 가면서 한다는 소리가 어머 여기 사세요?
그건 친한 친구가 해도 친구 사이를 다시 생각해봐야죠.
기분 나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저는 듣다 보니까 야, 진짜 왜 그러지? 왜 남이 받는 월급 갖고 뭐라 그러고, 왜 남이 사는 동네 갖고 뭐라 그러고. 그러면은 뭐 여자들만 그래요? 남자들은 안 그래요? 갈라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유형들, 뭐 여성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요. 뭐 남성분들이 예쁘고 뭐 어리고 뭐 이런 여성분들을 원하듯이 여성분들도 조금 그래도 조금은 능력이 있고 나보다도 조금 괜찮은 남자를 만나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서로의 본능이다. 그래, 이거는 이해하겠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 경계를 모르는 여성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300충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300만 원 벌면 다 죽어야 되는 거고, 그러면 중견기업 다니는 사회초년생들은 다 벌레 새끼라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중견기업도 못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건 숨도 쉬지 말아야 된다는 거지. <laughs> 300충이라는 말이 왜 나왔으며 이런 말을 이렇게 불쾌한 말들을 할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300만 원 벌 수 있어요. 그죠? 내가 200만 원 벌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그들이 왜 기분 나빠하는 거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어디 다니세요? 네, 중견기업 어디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연봉이 한 어느 정도 되세요? 4천 받고 있습니다. 300충. 이런 뉘앙스는 그 누가 들어도 기분 나쁘지 않을까요? 300충이 아니고 일단 500만 원 벌어도 기분 되게 나쁠 것 같거든? 500충? 왜 거기 충자라는 단어를 붙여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당사자는 얼마 버는데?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건 그거예요. 그 비하를 하는 사람들이 나는 돈 되게 많이 벌어. 나 한 달에 한 돈 1,000만 원 벌어. 이러면은 할 말은 없겠죠. 근데 그게 아니야. 무슨 일 하시는데요? 저는 그냥 200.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본인 친구가 약사래요. 800만 원을 번대요. 꽤 많이 버는 거예요.
오, 800.
<laughs> 800만 원을 번대요. 엄청 많은 돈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그 와이프가 다른 남편들은 1,000만 원 갖고 오는데 너는 800만 원밖에 못 갖고 오잖아. 나 우리 애들 영어 유치원 보내야 되는데 이거 갖고 어떻게 살라고. 그래서 그 남성분은 two job three job을 뛰고 있대요. 이게 현실이에요. 그러면 그 여성분은 도대체가 그 다른 사람들이라는 그 다른 사람이 어디서 나온 다른 사람들이냐라는 거야. 그 주변에 그렇게 다들 부자밖에 없나? 재벌들밖에 없나? 그건 아니잖아요. 나는 다 SNS 영향이다라고 보거든.
맞아요. 근데 SNS 보면 내 자신이 좀 초라해지더라고요.
아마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럴걸요. 너무너무 문제가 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SNS 보니까는 누구는 뭐 맨날 해외여행 다니고, 누구는 맨날 골프 치러 다니고, 애들 맨날 영유 보내고 있고, 외제차에다가 엄마들 학원 앞에서 밥 먹으면서 애들 기다리고 있고, 아 우리 데니 왔어 이렇게 이러면서 <laughs> 그죠? 그러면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내가 한 달에 돈 1,000만 원을 받고 매일 공을 치러 다니고 분기별로 해외여행을 다니고 명품 가방 1년에 하나씩 사야 되고 이런 삶이 보통 사람들의 기준에서 이게 정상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완전 상위 클래스의 삶 아니에요.
그렇죠. 이러한 예를 SNS 통해서 사람들이 보고 기준을 자꾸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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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거야. 그러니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사회 초년생들도 마찬가지고 젊은 친구들이 그걸 보면서 그럼 나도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 기준을 자꾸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여기에 와서도 그래요. 많은 제 친구는요, 뭐 오빠가요, 뭐 모두 사줬고요, 뭐 해외 데리고 가고요, 뭐 이렇게 얘기를 가끔 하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뭐?
자꾸 간혹 간혹이라고 하시니까 댓글에서 간혹이 아니라고 하는데 회원 보호 차원인가요?
아니요. 내가 얘기하는 거는 내 회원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너무 무리한, 내가 정말 돈 1,000만 원에 맨날 해외여행 다니고 명품백 사야 되고 골프 치러 다녀야 되고 이런 분들이, 그러면 그 상대방을 충족시킬 만큼의 모든 조건을 네가 갖췄냐라는 거예요. 갖춘 분이 와서 내가 모든 걸 다 갖췄으니 나는 전문직이에요. 저도 1,000만 원을 벌어요. 그래서 저는 1,000만 원 버는 사람을 만나가지고요, 저도 같이 골프 치고 해외여행 다니고 싶어요. 이러면은 제가 뭐라고 할 말은 없어요. 근데 그렇지 못한 분들이 온다라는 거예요. 내가 네일 아트 해갖고 내가 한 달에 100만 원을 벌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제가요, 만났던 오빠가요, 무슨 뭐 300억이 있는데요, 그 오빠가요 뭐 돈이 엄청 많아가지고요, 뭐 100억대 부자고요, 오빠가 뭐 전문직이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니까 거기에 내가 화가 나서 그러는 거지. 정상적인 사람들이 이쪽 회사에 들어와가지고서는 저는 이러니까 이런 사람을 만나볼게요 라는 사람들이 욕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냥 300충이라는 말 자체도 너무 기분이 나쁜데, 너는 나보다도 못하잖아. 너 나보다 못 벌잖아. 너 나보다 못난 게. 남성분들의 기준은 뭐예요? 남성분들이 여자를 선택할 때는요, 나보다 잘난 여자를 절대 선택하지 않아요. 잘 생각해보세요. 남자들의 자존심 때문에 나보다 좀 괜찮고 나보다 더 잘났고 이런 여성분들 선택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만날 수 있는 선에서 여성분을 고백을 해서 만나고 있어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너 정도면은 나는 괜찮아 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300충 이런다라는 거죠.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생각을 가진 분들은요, 손절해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남녀 갈라치기도 아니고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이런 사람들은 친구로 옆에도 둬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 아니, 얼마 전에 네일 아트 한 여자 하나 왔거든. 꼴까부 떨고 갔거든. 나 진짜, 나 지금 갑자기 개 생각이 나서 열받은 거야. 미친 또라이야. 자기가 300억 오빠를 만나고 있는데 그 300억 오빠가 자기한테 자꾸만 결혼을 하자 그런대.
아직 카메라 안 껐어요.
아, 그래? 미친년이야 진짜. <laughs>